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오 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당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아, 알려주겠단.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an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Deep inhale this tasty smell. How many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자비어학연수 및 해외 인턴십 학점 인정 신청을 안내합니다. 단국대학교 방송국 DKBS 육십육 기 수습국원 모집을 안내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sweet smell this summer day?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자비어학연수 및 해외 인턴십 학점 인정 신청을 안내합니다. 우리 대학 재학생은 이달 이십 일 십오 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웹 정보 시스템을 통한 온라인 신청과 증빙서류 방문 제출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국대학교 방송국 DKBS 육십육 기 수습국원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부서는 기술부, 제작부, 아나운서부이며 지원 대상은 일, 이 학년 재학생입니다. 이달 십사 일까지 지원 가능하며 DKBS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온라인 지원 및 오프라인 방문 지원도 가능합니다. 학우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바랍니다. 이상 아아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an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